아빠 등에 뭐 있어, 소라?
아빠 등?
아빠 등에 저거 뭐야, 저거?
엉덩이?
아니, 저기 콩 같은 거 붙어 있는데, 콩? 까만 콩?
점.
점. <laughs> 너 점도 알아?
어.
점 어떻게 알아?
콩 먹을까?
엄마가 콩인 줄 알았네?
왜?
너무 커서 콩인 줄 알.
콩이야, 콩.
콩이네. 뜯어 먹어. 뜯어 먹어. 얌얌얌.
아빠 이거 콩이에요? 말도 안 하네.
그러네.
콩이야, 콩. 우리 같이 나눠 먹자.
말을 안 해. 말 시켰는데, 그치?
자, 이제 자는 시간이야.
맞아.
10시인데 10시 18분인데 잘 생각을 안 해.
아빠, 아빠 등에 콩이네.
왜? 어, 콩이 있어.
어, 아빠 저기다 콩 심어놨대.
먹을까?
안 돼. 저기 물 주고 키워야 돼. 소리가 물 주고 키워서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자.
<laughs>
<laughs>